지금 꿀장들을 모으다 보니까 다 집어넣지 못하겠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, 게상을 올리겠습니다. 하나 더 덧집 방지판을 치고 게상을 올리겠습니다. 잠시. 자, 덧집 방지판을 가졌습니다. 소독도 우선 하고요. 혹시 이게 감염된 봉구에서 빼내는 것일 수 있기 때문에 뿌리는 건 에탄올입니다. 삼 층을 올리려고요. 그래서 일단은 예행 연습을 해봅니다. 게상 맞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. 하다 보면. 그래서 이게 맞나 보고 되네요. 올리면 됩니다. 올릴 때 방금 작업한 거니까 아예 소비를 다 집어넣어 놓고, 아니죠, 그냥 넣어놓고 하겠습니다. 자, 자 내려가시고, 우와 우와, 진정하세요. 곧 끝납니다. 여러분들은 집이 좁아서 삼 층을 올려드립니다. 이 층, 삼 층으로. 벌이 더 제일 강한 곳에다 붙이면 좋은데 그렇진 않습니다. 허전함을 충분히 여기다 넣어주면 좋겠죠. 소비 열 개 꽉 채워줍니다. 숙성시키라고 삼 단으로 가다가 가장자리는 덜 채운 거, 가운데 더 많이 채운 거, 덜 채운 거, 많이 채운 거, 덜 채운 거 있죠. 가장자리. 이것도 가장자리, 이것도 가장자리. 아, 이게 조금씩 더 채웠어야 되는데, 이거 엄한 것도 뺐네 이거. 어허. 자, 소비들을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짝짝짝 들어가는 겁니다. 열 장이. 보통 사용하던 소비 이렇게 열 장, 열 장에 열 장이 안 들어갑니다. 자, 아홉 장. 그리고 가운데로 들어가야 되겠네. 자, 정리판 빼고. 자, 그럼 이벌통은 아주 시원하게, 그 대신 내검할 때 이제 힘들죠. 두 개를 들어놔야 되니까. 이건 무겁습니다. 한 삼십 킬로그램 가까이 되니까 얘는 소비 무게에다 꿀 무게, 벌집 무게 다 더하는 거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쉽죠? 삼 단 만드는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냥 보통 계산 갖다 올리면 되는데, 하나 더, 저는 한 가지 더 했죠. 덧집 방지판을 중간에 대서 덧집을 방지하는 거. 그거에는 뭐 똑같습니다. 삼 단 만드는 게 참 쉬워요. 끝.
그래서 숙성을 시킵니다.
오늘 전문소비로 삼 단 괴상 만드는 법 함께 했습니다.
진짜 꿀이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.
감사합니다.
나중에 벌들이 있으면 더 털어놓거나 앞에 소문 앞에 털어주거나 하면 더 좋겠죠, 지금. 자, 이렇게 해서 또 숙성해서 나갑니다. 끝. 자.